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올보르의 항구가 선사하는 평화로운 풍경에서 시작해보세요. 고즈넉한 수면 위에 반사되는 건물들이 마치 그림처럼 펼쳐지는 이곳에서 여행의 첫발을 내딛어보세요. 이 picturesque한 목조 건물들은 올보르의 역사적 정체성을 잘 드러냅니다. 한쪽에는 아기자기한 배들이 고여있는 수로가 있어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산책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기자기한 카페와 샵들이 늘어선 아늑한 거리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햇살 아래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올보르의 매력을 만끽하며 길게 펼쳐진 골목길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호텔 좀프루 아네는 올보르에 위치한 편안하고 가족 친화적인 삼 성급 호텔입니다. 다양한 객실과 편리한 시설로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정돈된 환경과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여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호텔 좀프루 아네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필요를 충족합니다. 프리미엄 더블룸부터 스탠다드 더블룸까지 각 객실은 아늑한 디자인과 편안한 침대가 갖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도 제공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올보르에 위치한 호텔 좀프루 아네는 삼 점 영 성급으로 여행객들에게 안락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이곳은 가족 여행객에게 특히 적합하며 영 세부터 오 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도 유연하게 진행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호텔 내에는 편리한 편의시설이 가득합니다. 공용 라운지에서는 친구나 가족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자동 판매기를 통해 간단한 스낵이나 음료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객실 청소 서비스와 수납 공간이 있어 여행 중 불편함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텔 좀프루 아네 내부의 아늑한 커피숍에서 맛있는 커피와 간단한 다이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아침 식사나 경조사 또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이상적인 장소로 여행의 시작이나 끝에 완벽한 옵션이 될 것입니다. 헬난 푀닉스 호텔은 훌륭한 서비스와 편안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맛있는 조식으로 힐링을 경험하며 좋은 위치에서 다양한 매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재방문을 원할 정도로 추천합니다. 헬난 푀닉스 호텔의 객실은 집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진 객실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며 각종 세면도구와 타올 등 모든 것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호텔은 투숙객을 위한 전용 주차 공간을 비롯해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더욱 편리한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또한 완전 금연구역 내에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헬난 푀닉스 호텔에서는 스파, 사우나, 온수 욕조 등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까지 마련되어 있어 휴가 중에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호텔 내 카페에서 제공되는 맛있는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또한 바에서는 편안한 저녁 시간을 보내며 다양한 음료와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헬난 푀닉스 호텔은 올보르 공항에서 단 오 킬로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뛰어나며 숙박비 또한 주변 숙소보다 저렴하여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별한 여행을 원하신다면 여기에서의 여정을 고려해보세요. 올보르 Pier 오 호텔은 현대적 디자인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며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의 최적의 공간입니다. 매력적인 위치와 다양한 시설로 잊지 못할 경험을 누려보세요. Pier 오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부드러운 목욕 가운과 고급 세면도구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개인 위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여행부터 비즈니스 출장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올보르의 아름다운 항구 근처에 위치한 Pier 오 호텔은 가족 친화적인 정책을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 세에서 삼 세 사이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아이들과의 여행에 더욱 적합합니다. 여유로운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이 제공되어 편안하게 일정을 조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숙소입니다. 이곳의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은 고객님께 특별한 순간을 선사합니다. 고급 피트니스 센터와 게임룸, 아름다운 정원 등은 여행 중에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호텔 내 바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음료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Pier 오 호텔 근처에는 다양한 맛집들이 즐비해 있어 미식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전통 덴마크 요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레스토랑부터 아늑한 카페까지 각종 요리를 가족 또는 친구들과 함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 덕분에 여행 중 특별한 미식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위치를 자랑하는 Pier 오 호텔은 다양한 교통 옵션으로 관광을 더욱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호텔에서 가까운 올보르 베스트비역에서는 기차를 이용해 덴마크 전역으로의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며 외부 관광명소와의 접근성도 뛰어나 여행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올보르에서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Pier 오 호텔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